자, 대표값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자, 대표값은 뭐냐 봤더니 자료 전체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, 말 그대로죠. 그걸 대표값이라고 한다 해요. 그래서 자료의 성격과 목적에 따라서 어느 것을 대표값을 선택할지가 달라진다. 다시 말해서 대표값은 종류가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더라 라는 걸 의미해요. 밑에 봤더니 대표값 종류가 첫 번째 뭐가 나오고 있어요? 평균. 자, 우리 평균 구하는 방법 이미 다 알고 있죠? 전체 그 변량을 다 합쳐서 개수로 나눈다. 우리 시험 볼 때 이제 국수사과형 평균 낼 수 있죠. 자, 그럼 그 말고 두 번째 뭐가 있다? 중앙값이 있더라. 중앙값 말 그대로 뭐예요? 중앙에 있는 값이에요. 자, 어떨 때 각 변량들을 크기 순으로 작은 수부터 큰 수대로 쭉 배열했을 때 정 가운데 오는 값, 이게 중앙값이에요. 자, 중앙값에 있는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자, 예를 보면서 그냥 바로 확인하면 제 이해가 편할 거예요. 자, 이 숫자 하나하나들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? 변량이라고 불러요. 자, 변량은 어떻게? 작은 수에서 큰 수로 배열을 해놨죠. 그때 정 가운데 있는 수 사네요. 중앙값이 사다. 너무나 간단하죠? 자, 근데 문제는 이렇게 짝수개일 때야. 일, 이, 사, 육, 팔, 구. 짝수개일 땐 정 가운데가 없죠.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? 이 두 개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? 평균을 내시면 중앙값이 된다 이거야. 그러니까 홀수개일 때는 정 가운데가 딱 하나가 떨어지는데 짝수개라면 정 가운데 있는 두 개의 변량을 평균을 내시면 중앙값이 되더라. 자, 알 수 있겠죠? 자, 세 번째는 그럼 뭐가 있다? 최빈값이 있더라. 최빈값. 최빈값은 어떻게 한대요? 빈도가 제일 많은 값. 자, 자주 나타나는 값. 그래서 도수가 가장 큰 값이 최빈값이다. 최빈값 나오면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? 어떤 수가 제일 많지? 제일 많이 나왔지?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자료의 값 중에서 도수가 가장 큰 값이. 자, 그 도수예요, 도수. 얼마나 많이 나왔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그게 한 개 이상 있으면 모두 최빈값이다. 아, 최빈값은 여러 개일 수도 있구나. 자, 확인해 볼까요? 자, 일, 이, 이, 삼, 사, 사, 육. 제일 많이 나온 수 뭐예요? 이가 두 번, 사가 두 번이죠. 나머지는 한 번씩만 나왔으니까. 그럼 최빈값은 이와 사, 두 개가 될 수 있어요. 자, 근데 자료가 일, 이, 삼, 오, 칠 다 어때요? 다 한 번씩 나왔죠. 그럼 최빈값이 전부 다가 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어떻게 써라? 없다. 최빈값은 없을 수도 있더라. 그러니까 최빈값에 대한 내용은 없을 수도 있고 두 개 이상으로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고. 자, 간단히 대표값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